잠시만요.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저희 아버지 방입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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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를 찾아야 돼. 얼른 빨리.
예, 여기가 저희 아버지 방인데.
빨리 빨리 찾아 나가야 돼.
예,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치킨 먹기 전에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그 치킨 금방 먹게 된다고. 빨리 찾아야 돼. 빨리 찾아야 돼.
목 뭐 찾으라고 했죠?
예, 목패요.
목패?
아버지 목패를 보통 어디다 두세요?
아, 근데 저도 정확한 위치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어요?
예, 목패가요, 손바닥 반 정도의 크기고요. 안에 상징인 호랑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아, 아니 호랑이구나. 안 상징이.
일단 저는 아버지가 또 올 수도 있으니까 저 방을 보고 있을게요.
네.
여러분 꼭 목패를 찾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호랑이 모양 그려져 있다. 호랑이 모양.
야, 근데 이 시대 지금 상징이 호랑이인가 봐.
네, 맞아요. 아까 딱 호랑이 있었잖아요.
잠깐만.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뭐지?
어? 뭐?
여기 맞네. 손바닥만.
아, 여기
안에 있는데 이 안에?
안에.
아니, 이거겠네.
이걸 어떻게 빼 근데?
잠깐만.
뭐 있어?
아니, 저 사이로 어떻게 빼?
막대기 같은 거.
막대기로 뺄 수 있어?
이걸 뺀다고?
병재야, 힘을 해볼게.
아, 잠깐만. 이게 뭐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안 빠져요?
어디 고정돼 있어 이거.
아니, 장작 이걸로 안 되나요?
뭐 빼는 게 있는 것 같아.
이런 거.
형, 혹시 자석 같은 거 있나?
목패인데?
아, 그런구나.
목패는 안 되지, 나무니까.
목패, 잠깐만, 목패,
목패.
이거 뭐야?
아, 얘 근데 이걸로 이런 걸 해서 그냥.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여기 고리가 있네.
이걸로 빼는 건가?
고리가 있어?
고리 있다.
이거 왜 이렇게 있어, 이렇게?
저.
왔다.
들어가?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가.
오! 끌어봐. 안 들어가, 이게 다잖아.
안 닿는데?
안 닿아?
왜 그러냐면 이게 뭐 걸리는 데가 있어? 걸 수 있는 데가?
그러니까 그냥 그냥 목표일 뿐인 것 같은데?
그걸 봐야 돼.
이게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뭔가 있어.
왜 그냥 왜 있겠어 이게?
뭘 할 수 있는 거야? 이게 뭘 할 수 있어요?
이걸 만든 이유가 있어.
이걸 뺄 수가 없나? 야, 얘를 못 빼, 얘로? 얘? 이거 길이 안 닿나? 목표가? 요거?
거기요?
어.
뒤에?
이렇게.
잠깐만. 이게 이렇게 길게 빠지네?
어? 뭐가 빠져?
길게 빠졌다.
빠졌다.
그렇지.
오케이, 됐다.
이렇게 빠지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있다니까.
자.
이걸 빼라고 이거를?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걸리나? 종민아 될까?
걸리는 데가 있나?
그 옆에서 그 나무로 좀 이렇게 덮어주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종민아.
네?
이렇게 그냥 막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이 사이로 이걸 어떻게 빼?
이제 들어요.
어?
예?
이 들리냐?
목패 잠깐만 목패
목패 목패
목 나무 목. 아 맞아. 나무에 붙는 거. 잠깐만.
올 깜짝이야.
물.
물 왜?
물을 채우면 뜰 거 아니야.
아, 그럴 수 있지.
나무니까. 뭘까 뭘까 하면서 주위를 딱 살폈는데 항아리 같은 게 다 보이더라고요. 물을 부으면 나무가 뜨지? 라는 생각이 갑자기 탁 떠올랐던 것 같아요.
물 저거 물통 아니야?
물을 넣어야지. 물.
물통.
이거 다 물통인가?
물.
있어요?
물 맞는 것 같죠? 물.
물 맞아, 물 맞아.
가능하지.
물 맞아.
물이 어딘가 있을 것 같아.
도아님, 저 여기서 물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물이요?
물 구해준다.
있어요?
물 구해준다. 물 구해준다.
여기. 이 물이 있어.
물 있어, 물 있어, 물 있어.
있어. 대박. 목마르세요?
아니, 우리 지금 필요로 해가지고.
예. 바가지로 떠가는 게.
하나, 둘, 셋.
무거운데?
아,
됐네. 물이 있네.
그게 나무니까 물이 뜰 거 아니야.
그렇지.
맞다.
야, 뭐가 뜨긴 떠야 되는 거야.
진짜 동이야, 너 진짜 대박이야.
그렇지.
바가지 있어요, 그 안에?
과학 천재다, 과학 천재.
야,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되는구나.
천재다.
자,
과학 천재.
와. 그다음 손가락 빼면 되나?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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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와, 대박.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대박이다.
아, 이거지.
아, 너무 좋겠다.
야, 이거를.
그렇지.
진짜 똑똑하다.
이제 마지막만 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이제 찾아야 돼. 와, 근데 나 손가락이 너무 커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손가락 작은 사람이 해야 될 것 같아. 아. 했다, 했다, 하나 했다.
이건 진짜 대박이야.
쉬어야겠다, 오늘.
야,
대박이다.
기분 좋다.
대박이야. 이건 진짜 대박이야. 진짜 대박.
자, 손.
우와.
호랑이. 제자 갖다 놔야지, 이것도.
오케이, 이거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놔요. 자, 이거 잘 덮어놓고.
제주 눈 좀 보자니까.
혹시 그거 찾으셨습니까?
예, 찾았어요.
아, 진짜요?
바닥에 있었어요.
다음에 혹시 저 필요할 때 있으면 저기 물 넣으면 돼, 물.
물 넣으면 올라와요.
왜냐면 나무는 물에 뜨거든요.
아, 일단 목패가 어떻게?
목패 여기 있어요.
잠시만요. 이거 맞습니다.
맞아?
어항처럼 딱 해놓은 거지.
얘 가지고 있으면 돼.
일단은 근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두 개 조로 찢어져 갖고
예, 나누셔서
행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뭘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거 세 분은 저와 함께 이거 박사님을 만나러 이거 감옥에 가면 되고 나머지 세 분은 철방의 작업장에 가서 연료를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연료 미션이라.
그대로 그냥.
그러면 병재가 있는 데가 김태인 박사를 만나야 될 것 같아.
그래, 우리가 감옥 갈게요, 여러분.
그렇지. 여기 감옥.
저희 셋이 감옥에 가고.
아, 감옥이요.
이렇게.
저희 이렇게 셋이 감옥 이분들이 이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감옥 가시고 여기
연료.
작업장으로.
여기 주변까지는 같이 가는 거니까 일단 따라오세요.
아, 예.
보자 보자, 다시 지켜보자.
머리 조심.